왜 발밑에서 물었다 이거. 으쌰.
왜 이래, 왜 이래?
<laughs> 이거 발밑에서 물었습니다.
발 밑에.
예. 자, 이 시기에도 자, 발밑에, 자, 발밑에서 이렇게 오지가 올라옵니다. 와. <laughs> 자, 제주 북부권 제대로 붙었습니다. 제주로 오이소. 5월 3일입니다. 날씨가 굉장히 쾌청하네요. 한라산도 잘 보입니다. 자, 현사포구에서 전진호로 대물갈치 포인트로 출발을 했습니다. 자, 오늘은 수심 낮은 포인트에서 대물갈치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5월 3일 전진호입니다. 아, 느낌은 좋네 오늘. 아, 덥다 더워. 5월 1일 수온이 약 한 17도, 오늘 수온이 19도, 약 한 2도 정도 올랐습니다. 아, 날씨는 기똥차다. 자, 한번 던져봅시다. 오늘은 1번 자리에서는 자, 조상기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자, 8m 짱대 조상기를 사용하겠습니다. 자, 자리마다 자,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끔 낚시를 해야 되겠죠. 여기서는 들고 이렇게 낚시를 드는 게 힘듭니다. 하기 때문에 오늘은 8m 짱대 조상기를 사용해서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덥다. 아하. 자, 5월 3일입니다. 고기들이 부상을 많이 했습니다. 닐 수심 30, 35m에서 활발하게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 자, 또 올려봅시다. 보라도리. 오이야. 예, 사이즈가 조금씩 좋아집니다. 예. 자, 우리 알라리가 계속 올라옵니다. 자, 통갈치 그리고 반포에 올라옵니다. 좋아. 연만 아니고.
아따라. 아, 그래도 조금씩 올라오죠. 아, 좋아. 오, 확실히 도두봉 이 앞에 이게,
이쪽이 좋은 거예요?
아, 이쪽 수심 낮은데 여기가 원래 큰 씨알 포인트지. 자, 도두봉 앞쪽까지 썰물을 타고 왔습니다. 애월에서 도두봉 앞에까지 왔네요. 씨알이 점점 굵어지고 있습니다. 딴다란단따라라라 딴다라라라라. 에이자, 씨알 좋다. 자, 그래도 자, 금수세미에 알치, 준수한 사이즈 알치가 올라옵니다. 이야, 갈치 시즌이 드디어 왔습니다. 왔어. 왔구나, 왔어요. 히히. 갈치 시즌이 와버렸어요. 씨알도 점점 좋아집니다. 에헤라디어, 에헤라디어. 합격은 되겠지요. 합격. 아하. 실한 알라리. 자, 기존에 사용했던 것은 방자 25D입니다. 25D. 자, 25D는 옆으로 아주 강한 빛을 발산하죠. 그러니까 떴을 때 25D를 사용하시고요. 그리고 고기들이 좀 가라앉았다. 가라앉은 고기들을 다시 부상을 시키고 싶다. 그럴 때는 15D 밑으로 빛이 강하게 발산을 하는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자, 25D에서 15D로 교체를 하고 낚시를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자, 시간은 새벽 1시를 지나고 있습니다. 자, 뭐가 한 마리 있긴 있다. 야, 이거 부실이 달려있는 것 같은데, 이거. 큰일 났네.
이것도 부시리가 한 마리 걸려있는 것 같은데 갈치면 좋고요. 어이쿠, 땡긴다. 부시리다. 오늘 또 부시리 한번 잡아봅시다. 갈치면 좋고 부시리면 할 수 없고. 에이, 한치다. 아이, 빠졌다. 한치가 한 마리 빠졌어요. 이것도 또 한치가. 이것도 한치네 봐라. 와, 한치가 이거 달아갖고 막 올라오네. 갈치다. 그래, 사자 한 마리 나왔지. 자, 새벽 타임. 자, 사자 한 마리 나왔습니다. <laughs> 어이차, 또 올라온다. 이야, 이거 또한, 이것도 한, 뭐, 알치보다 큰데 사지 좀 되겠습니다. 이것도 연속으로 올라옵니다. 좋았어. 자, 사지 두 마리입니다. 자, 기분 좋은, 자, 새벽 후반전입니다. 후아! 새벽에, 자, 들물이 멈췄다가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물이 움직이면서 입질이 조금씩 들어옵니다. 씨알도 5월 1일 날 보지 못했던 4지급, 5지급들이 간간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치고받고의 첫 번째 과제, 스피드. 자, 합격 올라오죠. 합격. 알치. 으이짜. 이건 아니고. 으이짜, 또 합격이다. 자, 아리 합격. 자, 합격 두 발입니다. 자, 새벽 후반전 좋아.
자, 아따, 씨알 좋은 알치입니다. 자, 씨알 좋은 알치. 자, 어야, 합격이 계속 올라옵니다. 알라리. 아, 알치 하나에 알라리 두 개. 좋았어. 자, 꽁치와 통갈치를 겸용으로 채비를 사용하실 때는 약 한 6분, 7분 타이밍으로 치고받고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통갈치 위주로 하실 때는 약 한 9분에서 10분 정도 타이밍을 조금 더 길게 가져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이사, 어야, 아야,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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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봐라. 호호, 제법 찹니다. 자, 올려봅시다. 뭐가 차냐? 이래 째째째째째 세세세세세세. 이자, 알치 한 마리 올라옵니다. 야, 알치가 이만큼 설치나? 알치. 예, 그렇지. 올라올 줄 알았다. 자, 역시나, 자, 사자 한 마리 올라옵니다. 자, 5월 3일 마지막 캐스팅을 하겠습니다. 오우, 뭐야 저 부시리가. 부시리야. 자, 제주 앞바다에 갈치가 제대로 붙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제주 앞바다 갈치낚시 오셔도 무방하겠습니다. 갈치 잘 나옵니다. 으쌰, 으쌰, 한치다.
으이짜. 우후. 사지 되겠습니다. 한치도 나오고 깔치도 나오고. 그렇지. 알치다. 자, 사지에 가까운 알치입니다. 자, 밑에 뭐 또 있다. 무게감이 전달되고 있습니다. 이리 와봐라. 잘해줄게. 잘해줄게. 알치 됐어. 알치입니다. 알치. 응? 또 있다. 자, 요놈들 봐라. 동시다발적으로 무릎 빗네. 이차, 너는 뭐냐? 자, 엄마 데리고 오느라. 뚝배기 뚝 뚝배기 빼기. 엄마 데리고 온나. 그래, 그렇지. 자, 또 올라온다. 중자 되겠습니다. 중자. 중자. 이씨. 뭐야 이거? 한 마리가 또 있어요. 왜 발밑에서 물었다 이거. 으쌰. <laughs> 이거 발밑에서 물었습니다. 예. 자, 이 시기에도 자, 발밑에, 자, 발밑에서 이렇게 오지가 올라옵니다. 와. <laughs> 자, 제주 북부권 제대로 붙었습니다. 제주로 어디서?
이봐라, 배미창에서 또 물었다 이거. 와, 이거 절단 났다. 이 배미창에. 이야, 배미창에서 계속 올라온다. 배미창에서. 자, 배미창 고기입니다. 계속 올라옵니다. 자, 배미창에서 물어요. 배미창에서. 자, 배미창에서 또 물었다. 계속 올라온다. 배미창에. <laughs> 배미창에서 올라옵니다. 수면 바로 밑에 배미창에서. 이야, 이 시기에 참 이게 웬 말이고. 이야, 완전 이거 뭐 여름 깔치 낚시인데, 이거 6월달 7월 초에 하는 낚시인데, 이야, 수온이 급상승 했는 것 같습니다. 이야, 대단하다 이거. 우와, 배미창에서 이런 게 이 시기에. 야, 배미창에서 한 시올 이만큼 나옵니다. 우와. <laughs> 참 기가 찬다, 기가 차. 이야, 진짜 기가 찹니다. 자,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낚시는 계속 이어집니다. 자, 영상 찍을 수 있는 만큼 영상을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이빠이. 자, 현재 시각 4시입니다. 4시. 이제 철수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낚시한 전진호 자연 1번 자리입니다. 자, 쿨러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아이코. 야, 5월달 이 비수기에 그래도 사이즈급으로 자, 절반 이상 채웠네요. 그죠? 좋습니다. 자, 전진호입니다.